오늘의 기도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하루. 오늘의 말씀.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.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. 사랑의 하나님, 오늘도 당신의 크신 사랑 안에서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저희의 삶 속에 찾아오는 여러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도 당신은 언제나 저희를 품어주시는 온전한 사랑이시며 모든 두려움을 내쫓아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. 세상의 소란스러운 소리들이 저희를 흔들지라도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임을 믿습니다. 오늘도 그 변함없는 사랑을 붙들고 살아가길 원합니다. 저의 걱정보다 하나님의 평안을 먼저 바라보게 하시고 저의 부족함보다 주님의 능력을 더 신뢰하게 해주세요. 주님의 사랑 안에 잠잠히 거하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복된 여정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의 한 줄 묵상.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이겨요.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려요.